삼국시대는 여러 소국들 중 기원전 일 세기부터 중앙집권적 국가로 발전한 고구려, 신라, 백제의 삼국 그리고 가야연맹을 포함한 네 개의 국가가 세워지고 칠 세기에 신라에 의해 통일되기까지의 시대를 가리킵니다. 고구려, 백제, 신라 모두 동일한 종교를 믿었는데 그것은 바로 불교입니다. 그 당시 불교 이론이 어려워 일반 백성이 불교를 믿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극락왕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돈이 많이 드는 절 건축이나 탑 건립 또는 불상 조각이었습니다. 그래서 삼국의 불탑, 불상, 절은 값비싼 재료에 웅장하며 화려합니다. 그런데 장엄하지도 않고 화려하지도 않고 심지어 절도 아닌 절벽에 조각된 불교는 귀족적이다를 탈피한 매우 특이한 문화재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국보 사십팔 호 백제의 미소로 잘 알려진 서산마애 삼존불상입니다. 서산마애 삼존불상은 근엄하기보다 친근하고 소설적이고 온화한 미소를 담고 있습니다. 이 미소는 소탈한 백성의 모습을 대변해주는 것 같습니다. 백성이 절에 가는 게 아니라 백성 가까이로 부처가 갔다 해서 마을로 간 부처라는 별명도 있습니다.
窓のそばにいるよ。
즉, 서산마애 삼존불상은 불교를 통해 백성에게 다가가고자 한 염원이 있었습니다.